점쟁이 빤스를 훔쳐 입은 돈다방미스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첫날 여러분들의 멘탈을 잡아드리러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음, 이제 여러분 저는요, 시황을 넘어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마음까지 읽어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정리해 볼 거고요. 어, 사실 오늘 제가 새날 방송이 있어서 조금 일정이 빡셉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의 그 약간 뭐라 그럴까요? 흥분을 조금 자제해드리기 위해서 찾아뵙습니다. 자, 미쓰리가 여러분들에게 최근 시황을 전달하는 그 주요 포인트는 이런 거죠. 여러분, 쟤네들은요, 어, 산타랠리를 만들려고 지금 계획 중이다. 그런데 그 산타랠리라는 제목을 달고 이제 움직일 주식시장은 우리가 그동안 특히 주린이 분들이 겪었던 유동성 장세 산타랠리가 아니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특히 인생이나 주식이나 긴장감을 내려놓고 안도하거나 아니면 흥분하면 악재가 터져서 항상 우리 뒤통수를 친다. 뭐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 국내 증시 코스피 밴드 같은 경우는 국내 증권사들은요, 코스피 이천오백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진단을 했죠. 그래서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아니 여러분 이천 포인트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이천 포인트 뭐 어렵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미쓰리의 산타랠리를 그리는 쟤네들의 마음을 그 읽는 시점에서 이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 이번 주 월요일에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만 이천사백 포인트 위협받았잖아요. 그런데 미쓰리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아, 개인들 무서워서 못 들어오게 하는구나. 정말 정말 좋은 장이구나. 예. 정말 이런 식이면 정말 미쓰리는 내년에 떼돈 벌겠다. 예. 저는 속으로 굉장히 진짜, 예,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국내 증권사 그리고 대형 증권사 이런 애널리스트들이 자꾸 주식시장에 공포를 줌으로써 주식시장에서 매수할 타이밍에도 개인들이 매수를 못합니다. 큰 손들이 못 들어와요. 그래서 아싸 좋다 뭐 이런 아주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여러분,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을 앞두고 시장이 혼조세로 마감했다, 뭐 경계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결코 시장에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지 않을 것이다. 지난번 팔월 이십오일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금니를 꽉 깨물고 미국 경기가 힘들든 말든 고통을 느끼든 말든 우리 연준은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목에 칼이 들어와도 금리 인상을 공격적으로 할 거야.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 시장에서는 혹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연준 의장이 이러, 이번에도 그런 비스무리한 발언을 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런 얘기 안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얘기 안 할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경기 지표가요, 지금 상당히 둔화됐습니다. 뉴욕 증시에서는 미국의 경기 둔화를 고-, 아주 본격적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머릿속에 모눈종이를 그려놓고 계속 경제 지표를 그려가는 미쓰리 머릿속에는요, 아, 이거 연준 위원들이 경기 둔화 이거 걱정하겠네, 이런 거 분명히 신경 쓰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이 십일월 중순에 발표된 시월달 소비자 물가지표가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시장 예상보다도 훨씬 둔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지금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연준 위원들이 이렇게 시장에다가 공격적인 발언을 하는 이유는 증시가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술렁거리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아주는 효과를 나타낼 때까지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통해서 시장을 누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세 가지 이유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번에 공격적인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쟤네들은 지금 산타랠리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줄기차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구월 말경에 여러분 공포에 떨 필요 없습니다. 이런 전문가들의 그 맞히지도 못하는 그 전문가들이 뭐 현금 비중 높여라 이따위 얘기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주식을 내다 팔지 마시고요. 오히려 구월 말에는요, 주식을 매수해도 괜찮은 타이밍이다. 시월달 주식시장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림을 그려놓고 미쓰리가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여러분 시월 삼일 월요일 뉴욕 증시의 반등은 굉장히 의미 있었습니다 라고 했죠.
왜냐하면 저는 아, 얘네들이 중간 선거 때까지 시장을 띄우겠는데 이런 그림을 걔네들의 계획을 들여다보고 시황을 그리다 보니까 요놈들이 시월 삼일 날 아주 의미 있는 반등을 시켜놓는 모습을 보면서 야, 얘네 진짜 중간 선거 때까지 보내겠구나라고 확신했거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요일 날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 이천사백 포인트 막 위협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는 뭐 그런 거 별로 의미 두지 않았어요. 오히려 thank you였죠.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뉴욕 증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뭔가 여러분 제가 또 이런 얘기 해드리지만 이렇게 미쓰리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치 정말 어떤 화가가 주식시장을 이렇게 계획해서 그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십일월 삼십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시장에다가 아주 완화적인 신호를 주고 그 신호 덕분에 십일월 삼십일 뉴욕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 상승이 주는 의미가 뭐냐? 산타랠리 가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십이월 이일 날에도 연준 위원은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준 의원들이 블랙아웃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 어제 그랬죠. 여러분 십일월 삼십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뿐만 아니라 리사 쿡 연준 이사도 연설을 한다. 그런데 연준 이사 발언이 뭐가 중요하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더 대빵인데. 이런 얘기 해드렸죠. 십이월 이일에도 연방은행 총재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만 그 연방은행 총재 발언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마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십일월 말일 날 이렇게 큰 메시지를 주고 갔는데 마치 십일월 에프오엠씨 직전 블랙아웃 전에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돌연 금리 인상 속도 완화할 수 있다라고 해서 십일월 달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선거 때까지 뉴욕 증시가 고공행진했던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천이십이 년 휘나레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십일월 삼십일 아주 의미 있는 신호를 시장에다가 준 거죠. 다우지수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이 삼 점 공구 퍼센트 상승, 나스닥이 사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날 상승은 파월 의장이 이르면 십이월 회의에서 금리 인상 속도 늦출 수 있다고 언급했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 돈다방 미쓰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이미 미쓰리가 미래를 그려, 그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이런 분위기를 다 감지하셔야 돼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시장에 공격적인 얘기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고 얘네들은 산타 랠리 그림을 그릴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설을 보면은요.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목한다는 것이 어, 조금 흥분하지 않고 이건 뭐 그냥 아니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걸 조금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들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첫 번째, 금리 인상 속도를 완화할 시기가 빠르면 십이월에 올 수 있다. 그죠? 이제 보름 뒤면 에프오엠씨 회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중에 누가 지금 십이월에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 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그냥 당연히 십이월, 십이월에는 오십 비피 금리 인상 하는 걸로 여러분 다 알고 있지 않으십니까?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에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에다가 십일월 중순에 발표한 시월달 소비자 물가 지표가 앞자리가 바뀌었고 예상치보다 둔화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의 모든 투자자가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굳이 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죠? 즉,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달라진 게 없다라는 겁니다. 달라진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뉴욕 증시가 상승했냐? 그 전에 그 이 모질란, 이 모질이들이, 이 전문가들이 너무 시장에다가 공포감을 몰아넣었어요. 자, 그리고 제롬 파월 연설 두 번째, 물가 안정을 회복하려면 갈 길이 멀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앞에서 뉴욕 연방은행 총재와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금리 인하 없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해서 최소한 연준은 중립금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금리 인상은 할 거다라는 겁니다. 금리 인상을 안 하겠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요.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요. 아예 딱 선을 그어놓고 우리 연준은 이천이십사 년 전까지 금리 인하 없어. 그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금리를 인상하거나 혹은 동결하거나 인상하더라도 뭐 이십오 비피씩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무섭게 느껴졌던 칠십오 비피나 오십 비피 이렇게 무서운 숫자가 아니라 완만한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할 거라는 얘기를 이미 했잖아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그들과 똑같은 얘기를 한 겁니다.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할 수 있고 물가 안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갈 길이 멀다. 즉 금리 인상 기조는 가지고 갈 것이다. 또 하나, 이전보다 최종 금리가 높아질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내년에는 지난 구월 달에 예상했던 것보다 약간 금리가 더 높을 필요가 있다. 이거는요, 여러분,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칠 점 칠 퍼센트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금리 인상, 즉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에 긴장감을 놓지 않겠다라는 의지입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런 발언으로 십이월 오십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대에서 칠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발언 다 우리가 알고 있던 거예요. 앞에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 뉴욕 연방은행 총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 얘네들이 다 해줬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뉴욕 증시가 마치 새로운 뭔가 호재를 얻은 것처럼 굉장히 흥분을 했죠. 이렇게 굉장히 흥분을 한 이유는 바로 뭐냐 하면 산타 랠리까지 만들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레벨업을 쫙 한번 시켜야 되거든요. 시장 분위기를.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흥분한 겁니다. 자, 반대로 여러분. 근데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 부진합니다. 미쓰리가 어제 그랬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시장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이런 얘기 하지 않을 것이다. 뉴욕 증시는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연준, 연준 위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첫 번째, 그동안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을 확실하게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즉 현재로서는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잡는 역할을 제대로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다음에 시장에다가 연준 위원들이 공격적인 발언을 계속 해댔죠. 왜요? 시장을 누르기 위해서. 시장을 눌러야지만 인플레이션이 술렁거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계속 욕먹을 각오를 하고 공격적인 발언들을 하면서 뉴욕 증시를 꾹꾹 눌렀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선거라는 이슈 때문에 뉴욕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연준 위원들이 인플레이션도 걱정하지만 또 하나가 뭐냐면 지난번 십일월 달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발표된 베이지북이나 아니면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미쓰리처럼 머릿속에 모눈 종이를 그려놓고 점을 찍어가는 경제지표가 이미 우야, 우하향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뉴욕 증시에서는 경기 둔화예요 라고 인정하진 않지만 이미 지표는요, 경기 둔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인플레이션이 아직까지 자기네들이 원하는 만큼은 잡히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앞자리가 바뀌었고, 그리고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나 둔화되는 모습, 약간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는 희망을 느꼈고, 또 하나는 경기 지표가 둔화됨에 따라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더 이상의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은 어려울 거라는 거를 인지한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연준 위원들이 계속 시장에서 공격적인 그, 그 발언들을 했다가 중간 선거쯤 앞두고 발언이 바뀌었죠. 여러분 웃기잖아요. 십일월 달에 아무리 샌프란시스코 연방은행 총재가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 그 발언이 끝나고 열흘 뒤에 십일월 달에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뉴욕 증시는 칠십오 비피라는 그 무서운 숫자의 금리 인상에 떨지 않았죠. 왜냐하면 뉴욕 증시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시장을 띄울 결심을 하고 있었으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좀 산타랠리 보낼 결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 미쓰리 너 근데 왜 자꾸 산타랠리 갈 거라고 얘기하면서 자꾸 조심하래 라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예, 칭얼거리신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여러분 유동성 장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지금은 뭔가 뭐 중간 선거 때까지는 사실 뭐 중간 선거는 솔직히 미국만의 잔치잖아요. 그런데 이놈의 산타랠리는 미국만의 잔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미국이 저렇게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하고 막 증시가 올라가고 산타랠리 타령하게 되면 전 세계가 이제 전 세계 증시가 출렁거립니다. 그럴 때 이제 리스크들이 터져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 에이디피에서 발표하는 십일월 달 민간 고용 십이만 칠천 명 증가했습니다. 전문가 예상치 십구만 명 증가 예상이었는데 예상치보다 한참 부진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그리고 삼 분기 미국의 지디피 앞에서 발표한 속보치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이 점 구 퍼센트 발표했습니다. 속보치 때는 이 점 육이었는데 영 점 삼 퍼센트 더 수정해서 이 점 구 퍼센트가 발표가 됐고요. 예상치는 이 점 칠이었는데 이 점 칠보다도 높았죠. 그리고 미국의 지디피는 일 분기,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였습니다. 마이너스 성장이었습니다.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은 경, 기술적 경기 침체 뭐 이런 전문적 용어가 있지만 여러분 전문적 용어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해서 경기 뭐 기술적 경기 침체하면 뭐해? 삼 분기 때 플러스로 전환했는데. 그래서 여러분 경제는 말장난인 겁니다. 자, 그리고 베이지북이 발표가 됐는데요. 경기 평가 하향 의견이 많았습니다. 경제활동이 이전 보고서에서 평가한 완만한 평균 성장세보다 낮아져서 같거나 약간 증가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세요 여러분. 민간 고용 지표가 지금 예상치보다도 부진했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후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목요일마다 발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주에 발표했을 때 이십사만 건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이일 날 발표하는 노동부 고용지표도 상당히 부진한 지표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보면 와, 요것들 봐라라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미국은 고용이 정말 중요한 나라입니다. 소비도 중요하지만 고용이 중요한 나라인데 마치 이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보면 지금 미국이 고용이 너무 좋아서 좀 고용이 좀 둔화돼야 될 것 같아 약간 이렇게 배부른 소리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배부른 소리라는 느낌보다는 아, 얘네들이 경기 둔화된다라는 거를 아직까지는 인정하고 싶지 않구나. 아, 뭔가 증시를 좀 더 띄워서 뭔가 더 해먹어야 될 그 좀 시간이 더 필요한가 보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미국은요, 지금 현재 완전 고용이 아니에요. 실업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발표되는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 에이디피 민간 고용지표 그닥 좋지 않은데도 그렇게 고용이 중요한 미국에서 지금 고용이 오히려 너무 좋아서 더 나빠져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개뿔 뜯어먹는 소리예요. 예. 미국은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그리고 이번 코로나 때 가장 먼저 관심받았던 경제지표가 바로 목요일마다 발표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그만큼 고용지표가 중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쟤네들 산타랠리를 만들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라고 자꾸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부진한 경제지표를 인정하지 않아요. 십일월에 발표한 시월달 고용지표도 부진했었다니까요. 부진했었는데 그 부진한 고용지표를 발표한 날 뉴욕 증시가 상승했어요. 왜요? 중간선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마치 이렇게 구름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런 시황을 그리면서 가는데 여러분들은 그 모질란 전문가들이 그 맞추지도 못하고 차트 같은 거 띄워놓고 뭐 이평선이 어쩌고 뭐 백이십일 선이 어쩌고 뭐 이런 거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거덜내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다른 전문가들과 전혀 다른 시황을 얘기하죠. 전혀 다른 각도의 시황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최소한 저는요, 내가 늘 강조하지만 구름 위에서 신이 내려다보는 것 같은 그런 전지적인 관점으로 시장을 들여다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마치 그냥 전문가들이 보는 그 차트들, 그, 그 정말 가짜는 숫자 게임 그런 경제 지표들, 거기에 몰입돼가지고 그것만 보고 계신 겁니다. 그것만 보고 계시고 차트에만 의지하시면 절대 주식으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숲을 봐야 된다고. 숲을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숲속에 그 개미 집단 왔다 갔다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여러분들은 이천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 이제 오늘 첫날이니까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내가 내 자산을 잘 지킬 것이다. 내가 허접한 전문가들한테 내 소중한 자산을 뺏기지 않을 것이다. 이 세상에 전문가는 없다. 내가 스스로 내 돈을 지켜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예, 마음가짐 단디 잡고 운동화 끈 꽉 조이고 십이월 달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에 돈다방미스리 올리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청취자들이 진짜 돈다방 미쓰리를 소개하고 싶지 않구나. 그러니까 유명해지지를, 유명해지기를 원치 않는다는 게 느껴져요. 뭐 좋아요나 댓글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해요. 왜냐면 제가 마이크가 커지면, 예, 안 되는 거 알고 있거든요. 제가 마이크가 커지면 우리가 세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력이 되는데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예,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그래서 아, 그래도 좋아요는 좀 눌러주시고요. 예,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종목 상담이 아니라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댓글 올려주시는 거, 예, 어, 미쓰리 바빠서 미쓰리 이런 질문은 좀 그렇지만 이렇게, 예, 마음에 없는 소리 하지 <laughs> 마시고요. 그냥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예, 자, 음, 오늘 제가, 어, 이따 새날 방송이 있어가지고요. 예, 오늘 좀 일정이 빡빡한데, 예, 여러분들 좀 흥분하실까봐. 어, 흥분하시는 거는 좋아요. 예, 흥분하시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어, 정신줄은 놓지 마세요. 예. 저는 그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정말 많은 매매를 해봤다고 했잖아요. 그 매매하는 순간에 제가 얼마나 흥분하고 얼마나 좌절하고 얼마나 스릴을 느끼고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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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읽, 저는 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일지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산타 랠리는 만들려고 해요. 계획상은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유동성 장세가 만들어내는 산타 랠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여러분 이번 주 국내 증권사가 코스피 이천오백 포인트 못 간다, 이천사백구십 포인트 예상했는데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에이, 이천오백 포인트 보낼, 보낼 수 있어요. 왜? 뭐 월말이니까 기관 투자자들 들어오고 뭐 산타랠리 보낼 것 같은데 왜 이천오백 포인트 가벼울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생각에 지금 분위기상 뉴욕 증시 이렇게 상승하고 그랬으니까 이천사백칠십이 포인트가 수요일 종가였는데 한 삼십 포인트만 올라가면 되잖아요. 이천오백 포인트 보낼 것 같죠? 자, 이천오백 포인트 되면 어떻습니까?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 그랬죠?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안착을 하면은요, 이제 증권사들이, 애널들이 나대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이거는요, 정해진 시나리오예요. 예. 이천오백 포인트 안, 그러니까 이천오백 포인트를 딱 찍으면 아니에요. 찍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 이천사백 포인트 안착된 느낌을 받잖아요. 이번 주 월요일 날 이천사백 포인트가 위협받았지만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천오백 포인트가 어느 정도 이제 아, 그 딱 이천오백 찍고 이천오백 포인트 안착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과 전문가들이 나댑니다. 그럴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자, 매의 눈으로, 그리고 항상 신기 만땅인 점쟁이 빤스를 훔쳐 입은 돈다방 미쓰리가 예, 최선을 다해서, 물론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예, 언젠가는 시황을 못 맞히는 날이 오겠지만 그 날에 그 날이 올 수 오는 확률을 최소한 줄일 수 있도록 매일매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다섯 시에 새날에서 뵐 거고요. 그리고 십이월 이일 금요일 방송에서 또 돈다방 미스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십이월 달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